안녕하세요. 김병완 독서법 TV입니다. 저는 김병완 독서법 TV를 운영하고 있는 김병완 작가고요. 저는 한 시간에 한 권 퀀텀 독서법의 저자이고 창안자이고요. 지금까지 7년 동안 이 퀀텀 독서법 수업을 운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감사하게도 7년이 지났지만 7년 동안 독서법 수업을 계속 하고 있지만 매년 매주 한 달 전 사전 마감이 되고 강의장이 언제나 꽉 찬다는 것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를 드리고 많은 사랑을 받고 있고요. 초수독서법의 저자이기도 하고요. 퀀텀 독서법이 어떻게 보면 수평 독서, 양의 독서, 도서관에 있는 많은 양의 책을 읽고 싶으신 분들 퀀텀 독서법을 배우시면 좋고, 도서관에서 나는 한 권의 책이라도 한 놈만 패겠다, 한 권의 책을 완벽하게 부수겠다, 그런 어떤 질의 독서, 수직 독서를 원하시는 분은 초수독서법을 배우시면 좋습니다. 초수독서법은 제가 창안한 것이 아니라 위대한 인물 조선시대 다산 정약용 선생님이 창안한 독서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초수독서법은 5단계가 있습니다. 5단계를 제대로 알고 제대로 연습하고 독서를 하시는 분은 굉장히 큰 성과를 창출해요. 왜? 다산 정약용 선생님이 18년 동안 유배지에서 40세부터 58세까지 거의 18년 동안 500권의 책을 저술하죠. 그 500권의 책을 저술한, 조선시대에서 유일하게 500권의 책을 저술한 유일하신 분인데, 자, 그것도 18년 동안 500권의 책을 저술했는데 그게 초수독서법의 위력이라는 사실을 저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초수독서법에 대해서 알고 싶으신 분들은 가까운 서점에 가셔서 초수독서법에 대한 책을 읽어보시면 되는데, 제가 5년 전에 또 10년 전에 회사를 그만두고 도서관에 가서 3년 만권 독서 3년 60권 출간을 할 때 초수독서법에 대한 책을 아무리 찾아봐도 한 권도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초수독서법에 대한 초수독서법을 주제로 한 책은 아직도 한 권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도저히 안 되겠다. 부족하지만 초수독서법을 좀 알려야 되겠다. 그래서 첫 번째 쓴 책이 김병완의 초식 독서법입니다. 김병완의 초식 독서법. 김병완의 초식 독서법이 2013년에 나왔고, 그 덕분에 2013년에 국립중앙도서관에서 자기개발 분야 1등을 했죠. 1년 동안 가장 많이 읽힌 책이 됐죠.
초수독서법에 대한 첫 번째 최초의 책이고, 자, 초수독서법을 얘기하는 두 번째 책이 유일하게 초수독서법 이 책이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가 퀀텀 독서법의 전문가가 아니라 초수독서법의 대한민국 전문가라고 할 수 있죠. 초수독서법에 대해서 한 권의 주제로 한 권의 책을 쓴 사람은 아무도 없고요. 유일하게 대한민국에 두 권이 있는데 두 권 다 제가 쓴 책이에요. 초수독서법을 깊게 깊게 연구하고 파헤쳐 보면 정말로 훌륭한 독서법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초수독서법이 뭔지 정확히 모르시는 분은 제발 꼭 읽어보시기 바라고요. 자, 삼성맨에서 신들린 작가라는 어떤 별명을 가지고 있죠. 왜냐? 3년 만권 독서를 했고 3년 60권 책 쓰기를 했기 때문에요. 근데 3년 60권 책 쓰기를 했다는 건 사람들이 믿어요. 왜? 증거가 있으니까. 근데 3년 만권 독서를 했다는 건 사람들이 많이 안 믿죠. 못 믿죠. 왜? 하루에 10권씩 읽어야 되니까. 그래서 3년 만권 독서 비법을 오늘 간단 명료하게, 전번에 얘기도 했지만 너무 서두가 길고 너무 길게 해서 한 25분 30분 정도 얘기했는데 오늘은 딱 5분 안에 간단 명료하게 끝내겠습니다. 핵심만 얘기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3년 만권 독서 여러분 믿을 수 있습니까? 믿을 수 없다 이거죠. 믿을 수 없다 그죠. 그래서 저는 지금 대한민국 넘버원 책쓰기 학교 독서법 학교 김병완칼리지를 운영하고 있는데 이 책쓰기 수업, 독서법 수업이 너무 잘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 8월 22일 날 있는 책쓰기 특강에도 많은 분들이 성원을 벌써부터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나서 책쓰기 특강 하고 나서 23일, 24일 책쓰기 수업이 개강이 되는데 드디어 김병완칼리지 저자되기 프로젝트 책쓰기 수업이 100기 개강을 합니다. 그래서 저한테도 의미가 있죠. 저도 책쓰기 수업을 이제 100기 하니까 얼마나 너무나 감사하고요. 부족하지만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다는 거. 자, 어쨌든 제가 그 책쓰기 수업을 하면 미국에서도 와서 책쓰기 수업을 듣고 하시는 이유가 뭐냐고 생각해 보니까 제가 뭐 3년 동안 60권의 책을 썼기 때문에 그거는 아니에요. 2011년부터 2019년 동안 매년 연속해서 베스트셀러가 계속 나오고 있고, 지금 또 2019년만 해도 벌써 베스트셀러가 나왔죠. 뭐 공부에 미친 사람들, 여러분. 그래서 김혜영 작가한테 저한테 작가님 책 중에 한 권만 추천해 달라고 하면 공부에 미친 사람들을 추천합니다. 왜? 어떻게 보면 계속 사람은 성장하고 발전하니까 2019년에 나온 책이 가장 더 성장하고 나서 성장한 것이 담겨요. 그리고 2020년에 나오는 책은 더 성장해서 나오겠죠. 그래서 저는 퀀텀 독서법과 초수 독서법을 비롯해서 독서법에 대한 책을 제가 수십 권을 썼기 때문에 독서법 전문가라고 할 수 있지만 사실은 억울해요. 왜? 독서법 전문가보다는 책쓰기 코치고요. 또 책쓰기 코치라고 하기엔 억울해요. 왜? 인문학 책을 한두 권만 써도 인문학 저자라고 부르잖아요. 근데 저는 인문학 책을 수십 권을 썼거든요. 이미 옛날에. 자, 어쨌든 뭐 그런 거 있는데, 자, 어쨌든 3년 만권 독서의 비법. 자, 이제 슬슬 시작해보도록 빨리. 자, 3년 만권 독서. 여러분, 제가 3년 만권 독서 했던 거 그렇게 의심이 되십니까? 믿으십니까? 독서법 수업에 오시는 많은 분들한테 제가 얘기하면 막 의심이 된다고 손 드시는 분도 용감하게 있어요. 그래서 전 너무 좋아요. 왜? 의심이 되는 건 당연하죠. 그런데 말이죠. 3년 만권 독서, 어마어마한 독서를 하지 않았으면 제가 어떻게 3년 동안 60권의 책을 혼자 책 쓰기를 하고 출간을 할 수 있을까요? 3년 동안 60권의 책을 출간한 사람, 뭐 2년에서 3년 동안 뭐 50권에서 60권의 책을 출간한 사람은 대한민국에서 찾아보면 몇 명이나 될까요? 한 명도 없습니다. 한 명 빼고 한 명도 없습니다. 그 한 명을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만권 독서를 안 했으면 3년 60권 출간한 것이 설명이 안 돼요. 제가 만권 독서를 안 했는데 이렇게 60권 출간을 할 수 있다면 그거는 뭐 김병완 작가가 천재 작가라는 얘기밖에 안 되는데, 여러분 제가 천재 작가라는 건 믿기 싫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냥 아, 평범한 사람인데 만권 독서를 해서 독서의 힘으로 저렇게 비범한 성과를 낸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뭐 빨리 써서 뭐 책만 많이 출간하는 게 뭐 대수냐? 여러분 그것보다 더 중요한 반전이 있죠. 뭐 2011년부터 19년까지 8년 내내 연속으로, 물론 2020년 내년에도 벌써 어마어마한 책을 출간하려고 해요. 자, 어쨌든 계속 노력하는 거죠. 왜 노력한다는 거죠. 일단 어쨌든 벌써 이제 원래도 벌써 계약이 많이 돼가지고 내년 4월 달에 나오는 독서법 책이 있거든요. 그 책은 기대하셔도 좋아요. 왜? 그 책을 한 달 만에 쓰면서 제가 전율을 느꼈기 때문에. 자, 어쨌든 2011년부터 29년까지 매년 베스트셀러를 연속해서 출간한다는 거죠. 중요한 건. 매년 베스트셀러를 출간한다. 자, 이 정도 되면 3년 만권 독서 했다는 거 여러분 인정하셔도 되잖아요. 역시 3년 만권 독서, 어마어마한 양의 독서를 안 했으면 저 평범한 사람이, 보통 사람이 저런 성과를 낼 수는 없을 것이다. 그래. 그래서 3년 만권 독서 위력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자, 첫 번째 제가 3년 만권 독서 한 것을 좀 더 제가 비법을 3년 만권 독서 비법을 설명해 드릴 때 첫 번째 그 비법은 속독법이 절대 아니에요. 속독으로 책을 읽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 속독 별로 안 좋아요. 하지 마세요. 속독. 그냥 자기가 몰입해서 책을 읽고 퀀텀 독서를 배우고 초소 독서를 배우면 퀀텀 독서든 초소 독서든 배워서 독서를 하면 충분히 자기가 원하는 만큼 많은 양의 책을 읽을 수 있어요. 속독법 굳이 배울 필요 없어요. 여러분, 우리 퀀텀 독서법 수업을 하는데 속독 학원에서 속독법을 배운 친구들이 많이 와서 배우는데 왜 속독법 배워놓고 퀀텀 독서 와서 또 배우냐 이러니까 뭐라고 한지 아세요? 속독으로 독서를 하면 할 수는 있다 이거죠. 그런데 눈이 너무 아프고요. 그 다음에 솔직히 새까맣게 다 까먹는다요. 그 친구가 저한테. 어쨌든 저는 속독으로 책을 읽은 게 아니라는 거. 3년 만권 독서를. 두 번째, 일반적인 자기계발서 위주로 읽었다는 거죠. 여러분, 칸트의 순수 이성 비판 같은 책은 눈으로 읽을 수는 있어요. 근데 그걸 읽었다고 할 수 있을까요? 왜냐? 그거는 평생 연구하고 공부해도 솔직히 그 책의 내용을 어느 정도 이해했다고 말할 수 없을 정도로 그거는 어려운 책이에요. 그래서 정말 어려운 고전은 빼고 일반적인 자기계발서 위주로 만권을 읽었다고 생각해 달라는 거죠. 자, 첫 번째 3년 만권 독서 비법 첫 번째, 제 개인적인 경험이기 때문에 여러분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죠. 첫 번째 비법은 독서의 tipping point를 경험했다는 거죠. Tipping point. 여러분, tipping point가 뭡니까? Tipping point는요, tipping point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면, tipping point란 말을 누가 처음 사용했냐면 시카고 대학 그로진스 교수가 1957년도에 White flight 연구에서 처음 사용했어요. White flight가 뭘까요? White는 여기서 백인들을 얘기해요. 그래서 white, 백인들이 갑자기 flight, 엄청나게 많이 자기가 살던 지역에서 다른 지역으로 막 이주하는 현상이에요. 근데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났냐면 갑자기 그 백인들이 살고 있는 지역에 흑인들이 들어오기 시작했는데 처음에는 뭐 한 명, 두 명 들어와도 티도 안 나요. 그죠? 그래서 이런 현상이 안 일어났는데 흑인들이 참 한 명, 한 명 들어오다 보니까 갑자기 어느 임계점을 탁 돌파하는 순간이 있어요. 요렇게 탁 떼니까 갑자기 백인들이 막 무서운 거지. 범죄율이 막 높아지고 막 쇼핑하러 갔는데도 전부 다 흑인이고 버스 타도 흑인이고 길거리 나갔는데도 다 흑인이야. 그러니까 이 백인 중산층들이 갑자기 폭발적으로 이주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걸 white flight라고 하는데, 더 쉽게 얘기해서 독서의 tipping point는 뭐냐면 한 권 한 권 막 읽으면 티도 안 나고 변화, 작은 변화 티도 안 나요. 그죠? 근데 이게 한 권 한 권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어느 순간 어떻게 돼요? 마지막 한 권을 탁 읽었을 때 머리에서 빅뱅 현상이 일어나면서 팍 폭발하면서 그 다음부터 그 다음 한 권을 읽을 때는 어마어마하게 빨리 읽을 수 있어요. 이게 독서의 tipping point예요. 자, 근데 이 독서의 tipping point를 경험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조건이 있어요. 직장을 포기하고 하루 10시간 이상 도서관에서 독서만 해야 하고 1년에서 2년 이상 지속해야지만 쭉 가다가 tipping point를 경험해서 지수적으로 독서 양과 독서력이 지수적으로 성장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뭔가를 연습할 때 항상 그래요. 성과는 연습과 시간에 따라 이렇게 막 대각선으로 이렇게 비례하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도저히 성과가 안 나요. 이걸 터널 기간이라고 해요. 1만 시간이라고 하는데 이 터널 기간을 지나고 나서 어느 정도 됐을 때 tipping point를 경험하는 순간에 갑자기 지수적으로 성장하게 되는데 저도 그랬던 거예요. 자, 이런 tipping point는 부자가 되는 것에도 적용이 된대요. 그래서 첫 1억을 버는 데는 10년이 걸린대요. 근데 그 1억에서 10억을 <laughs> 버는 데는 3년도 안 걸리고요. 또 10억에서 100억을 버는 데는 1년밖에 안 걸린대요. 저는 경험이 없어서 모르겠지만, 자, 어쨌든 저도 첫 번째 1000권을 돌파하는 데는 막 1년 이상이 걸렸는데 두 번째 1000권을 할 때는 훨씬 더 짧아지고요. 그 다음 1000권을 돌파하는 데는 훨씬 더 짧아지고, 이게 지수 변화, 지수적으로 증가했다는 거죠. 자, 속도가 빨라졌다는 거죠. 두 번째 3년 만권 독서 비법은 독서의 마태 효과 법칙이에요. 마태복음 효과, 마태 효과 법칙. 이 마태 효과 법칙은 미국의 사회학자 로버트 버튼이 처음 주장했죠. 부자는 점점 점점 부자가 되고, 수천억 부자가 되고요. 가난한 사람은 상대적으로 계속 가난해지는 현상이에요. 여러분, 재밌는 사실은 독서의 마태 효과가 이게 어마어마해요. 제가 봤을 때 3년 만권 독서 비법에서 가장 큰 거는 마태 효과 법칙이라고 생각해요. 물론 세 번째 법칙 비법도 있지만, 왜냐? 여러분, 자기계발서를 1000권 정도만 읽고, 이 1000권을 막 100년 동안 1000권을 꾸준히 지속 읽은 거하고, 한 6개월 만에 1000권을 읽은 거하고, 여러분 어느 게 좋은지 아세요? 6개월 만에 1000권을 읽은 게 훨씬, 왜냐하면 안 까먹으니까. 6개월이면 그나마. 그러니까 자기가 읽은 게 고스란히 머리에 있을 때, 1000권 정도의 자기계발서가 자기 머릿속에 있을 때 그 다음 자기계발서 읽을 때는 훨씬 더 빨리 읽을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1000권이 아니라 2000권이라면 어땠을까요? 만약에 4000권, 5000권 정도의 자기계발서를 읽었다. 그러면요, 웬만한 자기계발서 읽을 때 정말 몇 분 안 걸려요. 몇십 분 안 걸려요. 근데 내용은 내가 알고 있는 내용이 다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5000권, 6000권, 한 8000권 정도 자기계발서 읽으면 그 다음 자기계발서는 웬만한 내용 다 아는 내용이야. 이게 마태효과 법칙이에요. 엄청 빨라집니다, 여러분. 자, 세 번째 법칙, 가장 중요한 법칙이죠. 3년 만권 독서의 비법, 몰입과 독서의 비법이에요. 몰입과 체력의 법칙이에요. 체력의 법칙. 여러분 체력이 좋습니까? 에너지가 강합니까? 저는 체력이 좀 굉장히 강한 편이에요. 저보고 날아다닌다고 얘기하는데, 여러분 몰입을 자주 하세요? 저는 몰입을 너무 자주 해서 문제예요. 한번 몰입하면 끝나요. 아무것도 밥도 안 먹고 화장실도 안 가고 친구도 안 만나고 무조건. 제가 대학교 4학년, 2학년 때인가? 대학교 때 수영장에 갔는데 아침 식사하기 전에 아침 운동 하잖아요. 보통 1시간 정도. 아침 운동하러 아침 6시에 수영장에 갔어. 그래서 수영을 막 재밌게 해. 막 너무 재밌게 해서 수영을 쫙 하고 이제 좀 재밌어지려고 하는데 갑자기 방송이 나와요. 수영장 문을 닫아야 되니까 나가달라고. 그러니까 보니까 아침 6시에 수영장 가서 수영을 시작했는데 점심도 안 먹고 저녁도 안 먹고 화장실도 안 가고 쉬지도 않고 12시간을 아침 6시부터 저녁 6시간 12시간을 수영을 한 거죠. 그거는 체력이고 에너지고 몰입이에요, 몰입. 그래서 하루 종일 제가 책을 읽을 때도 체력이 없으면 안 돼요. 여러분 하루 15시간 이상 그 딱딱한 도서관 의자, 지금은 도서관도 많이 좋아졌는데 10년 전에 도서관, 부산에 있는 구포도서관, 화명도서관, 10년 전에 그 부산에 있는 도서관은요, 의자가 굉장히 딱딱하고 작은 의자였어요. 하루 15시간 딱 앉아서 책만 본다는 거예요. 엄청난 체력 소모, 엄청난. 여러분 체력이 안 되는 사람은 안 돼요. 그래서 이 몰입과 체력의 법칙 때문에 제가 3년 만권 독서를 할 수 있었습니다. 결국 이 3년 만권 독서 비법을 한마디로 하면 그릿이죠. 그릿, 끈기, 기계. 자, 오늘 요번 주 토요일도 독서법, 퀀텀 독서법 수업이 개강이 되는데, 여러분 한 달 전 사전 마감되고 꽉 차요, 꽉 차. 강의장을 더 넓힐 수도 없어. 아, 답답해 죽겠어. 강의장이 꽉 차요. 전국에서 와요.
의심이 되면 직접 와서 보세요. 오후 2시에 하니까 역삼동에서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성인 5,000명이 수강한 독서법 수업이 퀀텀 독서법이라니까 여러분 믿고 오셔도 돼요. 자, 오늘의 김병완 독서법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전 읽기, 주역 특강 1강, 2강, 3강, 4강 이는 어떤 유익한 얘기들도 많이 했기 때문에 또 세상에 대한 통찰, 왜 일본이 어떻게 독서 빈국에서 독서 강대국이 됐는지, 왜 유태인과 한국인은 어떤 점에서 다른지, 왜 독서를 해도 인생이 바뀌지 않는지, 응? 인생이 바뀌지 않는 사람의 그 이유, 이는 다양한 얘기들을 많이 했기 때문에 김병완 독서법 TV 여러분들한테 유익한 방송 내용이 많습니다. 찾아서 꼭 읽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